금일 강연은 참수행 마음유통 경영자 과정이란 이며 다섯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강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자신의 성격인 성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을 성품과 품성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으로 인격 완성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계가 넓어지고 부정적인 시각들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자신이 변화됨으로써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편안해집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삶의 지혜인 사리 분별력과 영특함이 형성됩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마음의 중심인 용기, 배짱, 절제, 결단력이 잡혀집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자신의 성격인 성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을 성품과 품성으로 변화시켜 나가는 것으로 인격 완성을 말합니다. 참수행 마음유통법이란 자신의 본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는 수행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삶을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중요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마음에 이끌려 다니는 삶이 아닌 자신의 마음을 이끌어가는 삶을 살아가야만이 삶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의 육체와 공존하고 있는 본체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화는 어떻게 내시나요? 생각을 하고 화를 내지 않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 몸 안에서 강한 느낌이 표출되어 상대방에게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음의 구조는 선인 행복과 악인 불행고통으로 구성되어져 있어 마음속에 선인 행복이 많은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반대로 악인 불행고통이 많이 있는 사람은 불행고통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자신의 본 마음 속에 선하게 생긴 모습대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선과 악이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선이란 용기, 배짱, 절제, 결단력, 예의, 예절, 편안함, 안정감, 긍정적 자생력 등의 수많은 선들이 있으며, 반대로 악이란 비절제, 변덕, 탐, 진, 치, 만, 신경질과 짜증, 불평, 불만, 바람, 의타심 등의 수많은 악들이 있습니다. 참수행 마음유통 경영자 과정이란 수행을 정진하여 본 마음 속에 자신이 심어놓은 악인 불행고통을 모두 소멸하여 나가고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나가는 것으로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는 정도의 수행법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각자 성격인 성질머리와 못된 습성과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행을 정진하여 자신의 본 마음이 정화되어 나감으로써 자신의 성격과 습성이 성품과 품성으로 변화되어 나감으로 인격완성 쪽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정화됨에 비례하여 삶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이고, 삶에서도 불행 고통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참수행 마음유통법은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 나간다는 뜻으로 누군가 자신을 변화시켜 주는 것이 아니며 본인의 노력으로 정도의 참수행법과 인위적인 노력을 정진하여 나감으로써 마음이 변화됨에 비례하여 삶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으로 행복한 삶을 원하지만 행복한 삶이란 쉽지 않습니다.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지 않는다고 하면 삶이 달라질 수 없습니다. 항상 자신을 바라보도록 노력하고 긍정적인 생각 관념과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을 하며 모든 일은 내 탓으로 받아들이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마음을 정화시켜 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인격을 완성시켜 나감으로써 실제 사람과 같은 성품과 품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계가 넓어지고 부정적인 시각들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수개월 정도 부지런히 참수행 마음유통법을 경진하여 나간다고 하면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누구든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육체와 공존하고 있는 본체 속의 마음이 육체의 생각, 관념, 무의식, 잠재의식, 성격, 질병을 다스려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정화됨에 비례하여 생각, 관념, 성격이 편안함 쪽으로 흘러가는 것이고 질병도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선인 행복이 축적되어져 있다고 하면 세상을 보는 시계가 자연스럽게 넓어지는 것이고, 반대로 본 마음속에 악인 불행 고통이 가득 차 있다고 하면 세상을 바라보는 시계가 자연스럽게 좁아지는 것입니다. 삶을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지식을 공부하여 나간다고 하여 마음이 변화되어지거나 삶의 행복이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마음을 정화시켜야만이 삶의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관념이 마음의 지배를 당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려 나감으로써 삶의 행복이 찾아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마음 속에 악인 불행 고통을 축적하여 나감으로써 자신도 모르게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좋은 마음 속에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나감으로써 세상을 긍정적인 시각으로 자연스럽게 바라보게 됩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자신이 변화됨으로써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편안해집니다. 상대방을 비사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마음을 정화시켜 나감으로써 자신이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도의 수행자는 모든 일들을 자신의 탓으로 받아들이게 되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불편한 것은 대부분 상대방의 잘못보다는 자신의 부족함에서 오는 것이 대부분임을 자연스럽게 정도의 참수행법과 인위적인 노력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감으로써 가족이나 주위 사람, 친인척, 부부관계가 편안해지는 것을 정도의 수행자는 바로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에 선인 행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과 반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악인 불행고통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자신의 마음을 정화시켜 성장시켜 나가는 삶을 살아나감으로써 주변 사람들에게 선인 행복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번째 주제입니다. 삶의 지혜인 사리분별력과 영특함이 형성됩니다. 삶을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매 순간 앞을 보는 통찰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참수행 마음유통법을 부지런히 정진하여 나가시면 자연적으로 악인 불행고통이 소멸되어지고 비례적으로 선인 행복이 축적되어짐으로써 세상의 모든 일의 판단력에서 옳고 그름의 분별력이 첫 번째로 형성되며 분별력이 더욱더 축적될수록 사리 분별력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사리분별력이 형성될수록 영특함이 형성되는 것이며 영특함이 축적되면 바로 삶의 지혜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는 것이며 모든 일은 원인과 결과로 노력이 쌓여짐으로써 좋은 결과물을 얻게 되는 원리와 같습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에 옳고 그름을 잘못 판단하여 나감으로써 삶의 불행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수백 생이 마감하는 날까지 올바른 삶의 판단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 마음의 중심인 용기, 배짱, 절제, 결단력이 잡혀집니다. 참수행 마음유통법은 일상생활에서 바른 언어, 바른 태도, 바른 행동으로 자신의 마음속을 정화시켜 나가는 수행법입니다. 마음의 중심이 잡혀지지 않는다고 하면 삶의 행복이 찾아오지 않게 됩니다. 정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여 나간다고 하면 자신의 본 마음속에 심어져 있는 악인 불행고통을 소멸하여 나가기 위하여 참수행 마음유통법과 인위적인 노력으로 소멸하여 나가도록 노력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보면 비절제와 변덕스러움, 게으름, 탐진치만, 미움, 불평, 불만, 신경질과 짜증 등의 부정적인 생각관념과 잘못된 언어, 태도, 행동을 인지하여 자제력과 인내심으로 인위적인 노력을 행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악인 불행고통이 조금씩 소멸되어지는 것이며 비례적으로 삶에서 불행고통이 조금씩 사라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위적인 노력으로 선인 행복을 축적하여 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용기, 배짱, 절제, 결단력과 예의, 예절, 긍정적 편안함과 안정감, 자상함과 인자함, 정, 자생력과 자립심 등의 선을 축적하여 나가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삶에서 행복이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지식이나 생각으로 얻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많은 지식을 공부하고 수많은 생각으로 노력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본인의 본 마음 속에 생긴 모습대로 되돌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참수행 마음유통법을 정진하여 나감으로써 마음이 정화됨으로써 과거에 자신의 모습대로 되돌아가지 않게 되는 것이며, 누구든지 고도의 참수행법을 정진하시면 하루하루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사람은 본인밖에 없습니다. 정도의 참수행법에서는 방법을 제시하여 드리는 것이며, 마음유통법과 인위적인 노력을 정진하여 나감으로써 삶을 살아나감에 선인 강인한 마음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본체의 마음은 영원하고 영구하며 영원한 삶을 앞으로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마음이 강하지 못하고 나약하다고 하면 삶이 힘이 드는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고도의 참수행법 도승 덕정스님 특별 강연에 마음유통 경영자 과정이란에 대하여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설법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정도의 참수행자님의 마지막 선물이며, 이 선물을 올바르게 활용하는가 활용하지 못하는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이 정진하는 정도의 수행법은 고도의 참수행법이며, 참수행법의 기본은 행이며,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